우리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전도서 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이십삼 장, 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저희가 교독하시겠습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지혜로 시험해 보았다. 내가 지혜 있는 사람이 되어야지 하고 결심해 보았지만 지혜가 나를 멀리하더라. 지혜라는 것이 무엇인지 너무도 멀고 깊으니 누가 그것을 알 수 있겠는가. 그래도 나는 한 곳으로만 정신을 쏟아보았다. 지혜가 무엇인지 사물의 이치가 어떤 것인지를 연구하고 조사하고 이해하려고 하였다. 사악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며 우매가 얼마나 미친 일인지를 깨닫는데 정신을 쏟아보았다. 나는 또 올가미와 같은 여자 마음이 덫과 같고 손이 쇠사슬과 같은 여자는 죽음보다 더 쓰다는 것을 알았다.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남자는 그런 여자를 피할 수 있지만 죄인은 그런 여자에게 걸려들고 말 것이다. 보아라, 전도자가 말한다. 내가 깨달은 것은 이것이다. 사물의 이치를 하나하나씩 찾아가는데 아직도 얻지 못하였지만 다만 찾으면서 깨달은 것은 오로지 천명 가운데서 남자 하나는 찾을 수 있어도 천명 가운데서 여자 하나는 찾지 못한다는 것이다. 함께 읽으십니다. 그렇다. 다만 내가 깨달은 것은 이것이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평범하고 단순하게 만드셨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복잡하게 만들어 버렸다는 것이다. 아멘. 아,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솔로몬이 참으로 이 세상에서 지혜가 무엇인지 지혜를 찾고자 지혜를 시험해보고 그리고 연구하고 조사하고 이해하려고 그 온 마음과 정신을 쏟아서 쏟아부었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계속해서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솔로몬은요, 솔로몬은 정말 전무후무하게 하나님께 이런 지혜와 지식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사람이 참으로 어느 순간 궁극적인 지혜에 대해서 자신의 한계를 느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는 지혜를 시험해 보았다고, 그리고 지혜 있는 사람이 되어야지 이렇게 결심해 보았지만 오히려 그럴수록 지혜가 그를 멀리 하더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지혜라는 것이 무엇인지 너무나 멀고 깊어서 마치 자신과는 관계없는 것처럼 누가 그것을 알 수 있겠는가, 사람으로서는 찾을 수 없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지혜는 우리가 참으로 찾는다고, 우리가 움켜쥐어 보겠다고 해서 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을, 여러분, 지혜는 하나님과 관계에 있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는 그 지혜의 근본 되시는 하나님께서 주지 아니하시면 참으로 우리가 받을 수도 없다는 것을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서는 일 장 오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도 너무 약하더라고요. 우리는 지혜가 부족한 게 아니라 우리는 지혜가 없습니다. 지혜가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고 지혜를 찾으려고 참으로 달려가고 있지만 여러분, 그것은 너무나 멀고 깊어서 우리가 붙잡을 수 없는 것을 솔로몬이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왜 인생이 이렇게 힘들고 더 모르겠고 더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우리 인간 지혜의 한계를 표현하고 있는 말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또 이십육 절에서는 나는 또 올가미와 같은 여자 마음이 덫과 같고 손이 쇠사슬과 같은 여자는 죽음보다 더 쓰다는 것을 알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참으로 어, 이런 유혹하는, 미혹하는 이런 세력들을 여자로 이렇게 의인화해서 표현하는 것이지만 이것은 솔로몬의 인생 경험에서 나오고 있는 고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천 명의 여자 가운데서 천 명 가운데서 여자 하나는 찾지 못한다라는 이런 고백을 통해서 여러분, 솔로몬의 인생을 볼 때 그는 천 명의 아내를 두었잖아요. 정확하게 이야기해서는 삼백 명의 참으로 이 아내와 칠백 명의 비빈 후궁을 둔 천 명의 여자를 가지고 있었던 이런 솔로몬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천 명의 여자들과 살았던 결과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 여자들은 올가미와 같이 솔로몬의 마음에 덫을 놓았고, 그리고 쇠사슬과 같이 솔로몬의 여러분 그 마음을 동동 참으로 결박시킴으로 말미암아서 결국 무엇입니까? 그 여자들이 가지고 왔던 여러분 그 이방 종교로 말미암아 솔로몬의 마음이 주께로 돌이켜 주님을 떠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여러분, 자기 하나만 떠난 것이 아니라 왕의 그런 행태를 보고 여러분 이스라엘 유대 땅에 여러분 이 여호와 신앙의 순결함을 지키지 못하고 여러분 혼합 종교를 이룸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일에 타락하게 되어지고 그 결과 여러분 나라가 분열되어지는 원인을 제공했던 것이 이런 솔로몬과 천명의 여자들의 이런 관계였습니다. 여러분, 그런 자신의 고백을 통해서 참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남자는 그런 여자를 피할 수 있지만 죄인은 그런 여자에게 걸려들고 말 것이다. 이 여자들의 그 이방신을 숭배하는 그런 여자들을 맞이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유혹과 미혹에 걸려들고 말았던 자신은 자신이야말로 죄인이라는 것을 솔로몬은 여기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은요, 전무후무하게 하나님께 지혜를, 지혜 있는 마음을 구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엄청난 지혜를 가지고 여러분 그가 얼마나 지혜로웠는지, 모든 방면에 얼마나 그 지식이 뛰어났는지 사방에서부터 그의 지식을 들으러 왔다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엄청난 지혜로, 여러분 세상적인 지혜는 엄청나게 충만했겠지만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지혜는 없었던 자신의 이런 한계와 자신의 이런 참으로 무너진 것을, 자신의 경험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말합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요. 그렇다. 다만 내가 깨달은 것은 이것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평범하고 단순하게 만드셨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복잡하게 만들어 버렸다는 것이다. 여러분, 세상 지금도 보세요. 세, 세계, 이 세계 정치를 보더라도 어, 여러분 어느 한 곳이 복잡하지 않은 곳이 없잖아요. 어디, 어디 한 군데도 여러분 이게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어떻게 이걸 풀 수 있을까? 어, 여러분 우리 사회도 점점 복잡해가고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다시 시작해야 할지 알지 못할 만큼 이대로 흘러가다가는 다 진짜 망하는 것 아닌가 하는 여러분 그런 두려움과 불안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 다음 세대가 살아갈 세상은 어떻게 변화가 될까? 여러분 우리가 참으로 우리의 한계를 느낍니다. 왜 사람들이 갈수록 더 똑똑해지는데, 왜 돈은 더 많아지는데, 왜 삶은 이렇게 엉망진창이 되어가고 있는 것인지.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보아도 여러분 어느 것 하나 참으로 이렇게 평범하게 이런 삶이 없잖아요. 다 사연과 사고와 이런 환난과 어려움의 연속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 세상이, 우리 삶이 복잡해지는 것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다시 세워야 할지 알지 못할 만큼 마치 여러분 머리카락이 다 엉켜가지고는 풀 수 없을 것 같은 이런 상황이 된 것은요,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 자신이 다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개역개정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그러나 사람이 많은 꾀를 낸 것이라.
여러분, 많은 꾀를 냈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이 세상을 살아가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원함대로 이루어낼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의 인간의 욕심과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는 죄 가운데로 우리를 끌어가는 여러분 그런 권세들로 말미암아서 여러분 우리가 거기에 또 우리의 꾀를 내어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길이 아니라 여러분 세상에 좋아 보이는 길, 내 욕망의 길을 따라 산 결과 여러분 이 세상을 우리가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 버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처음에 정직하게 지으셨다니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평범하고 단순하게 지으셨다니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셨잖아요. 하나님의 그 성품을 우리 가운데 담아두셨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참으로 죄가 들어옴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여러분 죄의 유혹과 미혹과 욕심과 탐욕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어, 이런 유혹에 걸려들게 되어지고 삶이 복잡해지고 내 존재가 누구인지, 그리고 내 삶의 방식이 어떠해야 되는지, 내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다 놓쳐버리고 복잡해진 그 삶 가운데 여러분 허덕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이렇게 솔로몬을 통해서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누리지 못한 것이 무엇이 있었습니까? 가지지 못한 것이 무엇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그럼에도 여러분 지혜가 어디에 있는지 지혜를 찾지 못해서 참으로 지혜 없는 모습을 발견하고 여러분 길을, 그를 길을 잃어버린 어린아이처럼 이렇게 서 있는 솔로몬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참으로 오버랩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사람은 그런 여자를 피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 은혜를 입어야 한다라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시 돌이켜서 여러분 솔로몬이 자신이 죄인인 것을 고백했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 삶이 이렇게 복잡해지고 이렇게 지혜를 지혜 없는 삶을 참으로 이 죄 유혹에 걸려들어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여러분 이 죄인인 것을 참으로 인정하고 고백하고 그리고 회개하고 무엇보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그 하나님을 다시 경외하고 그리고 나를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지혜이신 하나님 그리고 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여러분 그 은혜의 힘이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 입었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은혜를 입으면요 다 하나같이 고백하잖아요.
여러분, 그 복잡해진 죄악으로 욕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만들어버린 그 복잡한 상황은 그대로 있는데, 여러분 마음이 단순해져서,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굳건히 서서 하나님을 붙잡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그 복잡한 상황을 뚫고 나갈 수 있는 여러분 그런 담대한 단순함의 담대함을 갖게 되어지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경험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오늘 아침 다시 내가 내 욕심대로, 내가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 세상의 가치를 가지고 살려고 했던 이런 모습을 우리가 죄인입니다 고백하고 회개하고 다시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핏값으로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여러분, 그리고 참 진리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겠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그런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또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주님, 우리 이백육십 개가 넘는 목장을 주님의 은혜로 세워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인도해 주옵소서. 모일 때마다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함께 누려가며 그 은혜 후에 우리 각 사람이 세워져가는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요, 우리 교회 학습 세례 입교를 받는 분들의 문답식이 있습니다. 이 문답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분명하게 고백하며, 그리고 주님의 내려주시는 은혜를 참으로 덧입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대상자들이 될 수 있도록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올려드리고 돌아가시겠습니다.